예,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전국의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 송언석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뒤에서 열심히 이름을 외쳐주고 계신 분들, 이런 당원 동지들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 국민의힘이 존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예, 우리 국민의힘은 오늘 이 자리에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 당 지도부를 선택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당과 나라를 지키겠다는 신념으로 함께 모여주신 당원 동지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여러분들이야말로 우리 당의 진정한 주인이며 우리 정치의 희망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중앙당사에 전직 대통령 세 분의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처음 세웠던 이승만 건국 대통령, 잘 살아보세 한마디로 산업화를 이루어낸 박정희 대통령, 그리고 대한민국의 민주화를 이끌었던 김영삼 대통령, 이렇게 세 분의 사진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당이 걸어온 자랑스러운 역사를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라를 세우고 산업화와 민주화의 길을 선도해온 우리가 대한민국의 정통 세력이며 그 자랑스러운 정신이 우리 모두의 가슴에 깊이 뿌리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 정권의 충견을 자처하고 있는 특검이 우리 당의 심장인 중앙당사의 압수수색을 들어왔습니다. 지난 충청권, 호남권 합동연설회가 있었던 날입니다. 우리 모두가 축제를 위해 한자리에 모인 그 시기에 당의 심장인 중앙당사를 털러 왔다는 것입니다. 빈집 털이범이라고 하지 않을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재명 대통령께서는 정치보복은 없다라고 대선 기간 내내 얘기를 했습니다. 야당의 중앙당사에 압수수색 영장을 들이미는 것이 정치보복이 아니면 도대체 무엇이란 말입니까? 그들이 요구하는 것은 우리 500만에 이르는 당원들의 개인정보입니다. 이름과 주소는 말할 것도 없고 전화번호와 주민등록번호에 계좌번호까지 털어가겠다고 합니다. 왜 500만 우리 당원들의 계좌정보가 필요하다는 겁니까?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 모두 힘을 모아서 결단코 이것을 사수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재명 정권이 출범한 지 2달 반 정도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3달이 지금 채 되지 않습니다. 이 정권이 저지르고 있는 죄상을 너무 많아서 다 말씀드리지는 못하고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정부 출범과 함께 범죄 전과자, 갑질의 여왕, 표절과 논문 베끼기, 부동산 투기, 주식 차명거래로 얼룩진 비리 종합세트 내각을 출범시켰습니다. 광복 80주년을 맞아서 천하의 파렴치범인 조국, 최강욱, 윤미향을 사면하면서 결국 대한민국의 정의를 짓밟고 위안부 피해자를 모독하면서 광복 정신을 짓밟아버렸습니다, 여러분.
정치적인 행위는 그렇다고 치고 경제를 살리고 민생을 챙기는 일을 제대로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방송 장악 3법을 결과적으로 공영방송을 민주당의 기관방송으로 만드는 법을 지금 강행하고 있습니다. 노란봉투법과 더 센 상법 그리고 세제 개편은 대한민국 경제를 망치는 법입니다. 또 한편 김정은 비위만 맞추는 굴욕적인 대북 정책은 우리의 안보마저 위태롭게 하고 있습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이렇게 막무가내로 막 나가고 있는 이재명 정권과 맞서 싸울 수 있는 정당이 누구겠습니까? 우리 네 분의 당대표 후보를 배출하고 있는 바로 우리 국민의 힘입니다, 여러분. 이번 전당대회는 그래서 매우 중요합니다. 어느 분이 당대표가 되고 누가 최고위원이 되든지 우리 모두는 하나로 뭉쳐서 다시 국민 속으로 들어가서 국민들의 신뢰를 회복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전당대회에 승자가 누가 되든 서로를 안아주고 손을 잡고 포용과 존중의 정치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누가 당 지도부에 들어가든지 우리는 모두 하나가 됩시다. 서민의 삶과 민생을 지켜냅시다. 청년의 꿈과 미래를 만들어 줍시다. 하나된 그 길에서 오직 국민만을 바라보고 나아갑시다. 그래야만 우리 당은 다시 국민의 지지와 사랑을 되찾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우리에게는 위기를 돌파해온 저력이 있습니다. 자유대한민국을 세웠습니다. 산업화를 이끌었습니다. 민주주의를 수호해왔습니다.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가슴 가득한 그 열정과 의지가 하나로 뭉칠 때 우리는 어떤 역경도 극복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 당원 동지 여러분들의 그 열정을, 힘을 하나로 모아서 우리가 끝까지 함께 싸운다면 우리는 기필코 승리하는 야당이 될 수 있다고 굳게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가 되는 그 시작이 바로 오늘 이 자리에서 시작할 것입니다. 존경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대한민국의 자유, 국민의 행복, 국가의 번영을 위해서 우리 모두 함께 갑시다! 대단히 감사합니다.